안녕하세요. 정신분석의 뜰입니다. 오늘 페어벤 마지막 공부해 보겠습니다. 오늘은요, 그동안 우리가 배워왔던 페어벤 이론의 핵심적인 개념을 한번 정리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부터는 우리가 코핫의 정신분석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어벤은 항상 프로이드 이론과 자신의 이론을 비교하면서 자신의 독특한 이론을 전개해 나갔지요. 프로이드 이론은 바로 자아, 원본능, 그 다음에 초자아로 우리 심리 내적 구조를 설명했지요. 여기에 해당하는 페어벤만의 그 언어는 뭐냐면 자아에 해당하는 것은 중심적 자아고요. 원본능에 해당하는 것은 리비도적 자아고요. 초자아는 내적 파괴자하고로 이렇게 비교가 될 수가 있는데, 이런 중심적 자아라든지 리비도적 자아라든지 내적 파괴자가 굉장히 서로 역동적인 패턴을 보이고 있죠. 이런 역동적인 심리 내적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을 우리 페어벤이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분열과 억압의 기조가 막 나오기 시작하지요. 자, 우리 바깥의 외부 대상 나쁜 엄마 있지 않습니까? 이거 도덕적으로 나쁜 게 아니라 아이에게 리비도적인 만족을 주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나쁜 대상인 겁니다. 자, 이 나쁜 대상이 외부에 있으니까 아이가 관계하기 힘드니까 그 내재화된 대상을 그 외부 대상을 통제하기 위해서 내 안에 데리고 들어오지요. 그래서 내재화시킨다는 그런 정신기제가 발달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 내재화된 나쁜 대상은 또 안에 들어오니까 굉장히 이 대상하고 관계하기가 너무너무 힘드니까 불편하니까 어떻습니까? 이거를 분열시키지요. 흥분시키는 대상과 거절하는 대상으로 분열한 다음에 중심적 자아에 의해서 두 대상이 또한 억압되죠. 내재화된 다음에 그 다음에 분열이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억압이 이루어지는 이런 역동적인 심리내적 구조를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자, 최초의 자아는 고도의 동일시를 포함한 리비도 집중에 의해서 두 대상들 모두에 묶여져 있는 겁니다. 위족을 가지고 지금 흥분시키는 대상하고 거절하는 대상하고 이렇게 중심적 자아에서 나온 위족하고 이렇게 아주 희미하게 연결되어져 있지요. 자, 이 두 대상을, 나쁜 대상을 억압한다는 것은 각각의 대상과 연결되어 있는 자아의 부분 또한 분열되고 억압된다는 의미가 되는 것이죠. 자, 흥분시키는 대상을 억압할 때 그거하고 연결된 리비도적 자아의 부분, 또 거절하는 대상을 억압할 때는 내적 파괴자라고 부르는 그런 자아의 부분들이 또한 억압이 되어지죠. 이렇게 내재화되면서 분열과 억압의 기제들이 마구 이렇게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역동적인 심리 내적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이렇게 설명하는 것이 바로 페어벤만의 핵심적인 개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두 번째, 이 자아 구조의 역동적 패턴, 이 분열과 억압은요, 초자아가 생기기 이전보다도 더 깊은 수준에 놓여져 있다는 겁니다. 오이디푸스 때 이 초자아가 만들어진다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지만 사실은 초자아보다도 더 일찍, 더 깊은 수준의 이런 분열과 억압, 그래서 역동적인 자아 구조의 패턴들이 만들어진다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프로이드의 원본능은 구조 없는 에너지의 원천이지요. 또 자아와 초자아는 원본능에서 에너지를 가져다 쓰는 그런 에너지 없는 구조로 인식이 되어집니다. 자, 초자아는 대체로 내재화된 대상으로 간주되기 때문에 자아만이 진정한 자아 구조로 인정이 되어지지요. 자, 자아 구조의 이런 역동적 패턴이 내재화된 대상으로 확립되어 있는 초자아보다 더 깊은 수준에 이렇게 놓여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정신병리의 그런 궁극적인 기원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겁니다. 정신분열증이라든지 성격장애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 정신병리가 바로 요 더 깊은 수준에 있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히스테리도 초자아 수준에서 설명이 되어지는 게 아니라 더 깊은 수준에 있는 것들로 설명이 되어지고 초자아 수준만으로는 다 설명이 안 되어진다는 얘기입니다. 또 우울증도 보통 보면 초자아 수준에서 설명이 되어지는 게 아니라 우울증 하면은 두 개 여러 가지 세 개의 증상들이 따라오지 않습니까? 편집증적인 증상도 있고 막 박해환상도 있고 막 여러 가지가 따라오는데 이런 것들을 설명하는 거는 초자아 수준에 설명이 되어지는 게 아니라 더 깊은 수준 단계에 있는 이 분열과 억압의 현상들을 봐야지만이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정신병리를 우리가 더 잘 추적할 수 있다고 이렇게 페어빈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훨씬 더 일찍부터 정신병리가 시작되어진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만큼 또 우리의 심리 구조가 정신 구조가 일찍부터 발달이 되어져 나온다는 얘기가 되겠지요. 그러니까 잘못되면 그때 그 수준에 상처가 있게 되면 트라우마를 입게 되면 정신병리가 만들어지는 거죠. 발달이 제대로 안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자아구조의 분화를 발생시키는 억압의 역동성은 공격성이라는 겁니다. 자, 자아구조가 분화되는 것은 본래 내재화된 나쁜 대상에 대해 수행된 억압의 결과로 자아구조가 이렇게 분화가 되어지죠. 근데 억압의 역동성은 공격성입니다. 공격성을 가지고 억압을 하는 거거든요. 자, 이것이 공격성이 중심적 자아에 의해서 내재화된 대상뿐만 아니라 이 대상들과 결합된 부차적인 자아들, 리비도적 자아와 내적 파괴자를 지향하는 데 있습니다. 자, 공격성은 중심적 자아가 내재화된 대상들만 이렇게 공격하는 게 아니라, 자, 리비도적 자아와 내적 파괴자를 또한 지향하는 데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공격성을 사용해서 다 중심적 자아도 억압하고 중심적 자아가 억압하고 또 리비도적 자아와 내적 파괴자도 이렇게 억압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내적 파괴자가 또 리비도적 자아를 또 억압하기도 하지요. 이렇게 억압의 역동성은 공격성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공격성은 중심적 자아에 의해서만 행사되는 것이 아니라 부차적 자아들이 중심적 자아를 대하는 태도와 또한 부차적 자아 상호 간의 태도에서도 이 억압은 공격성은 억압에 사용되는 공격성이 사용되어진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리비도적 자아에 대한 내적 파괴자의 태도에서 공격성이 두드러지게 나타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같은 자아끼리 막 지금 공격을 하고 있지요. 자, 이렇게 리비도적 자아에 대해서 내적 파괴자가 사정없이 공격적인 태도를 보이는 것은 흥분시키는 대상에게 리비도적 자아와 내적 파괴자의 에너지가 집중되어 있다는 사실에서 기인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것은 리비도적 대상들에 대해 개인이 갖는 본래적인 양가 감정을 반영해준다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자, 대상에 대해서 아이들은 처음에는 그 좋은 대상에 대해서 나중에 조금 자라면 그 원초 대상에 대해서 양가 감정을 갖지요. 나쁜 감정도 갖고 그 대상에 대해서 나쁜 이미지도 갖고 좋은 이미지도 갖습니다. 감정이 두 개를 같이 동시에 갖는 거거든요. 근데 이 나쁨 때문에, 좌절 때문에 공격성이 올라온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상이 엄마가 처음부터 완벽하게 좋았다면 이런 감정이 생길 리가 없겠지요. 근데 엄마는 좋음도 있지만, 좋음도 경험하게 해주지만 나쁨도 우리에게 경험하게 만들어지죠. 이런 좋음과 나쁨을 함께 가지고 있는 이 양가 감정을 우리가 그 엄마 원 대상으로부터, 리비도적 대상들로부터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공격성도 나오기 시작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양가 감정은 본래 1차적 상태가 아니라 원래 처음부터 양가 감정을 갖는다는 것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자, 엄마가 아이한테 박탈과 좌절을 주는 거예요. 리비도적인 만족을 주지를 않고 좌절과 박탈을 주게 됩니다. 이럴 때 양가 감정이 생기는 거예요. 자, 유아는 좌절이 없는데도, 그런 박탈이 없는데도 자발적으로 리비도적인 대상을 공격하지는 않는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공격성은 리비도로 용해될 수 없는 1차적인 역동적 요소이고요. 공격성이 궁극적으로 리비도에 종속되며 본질적으로 리비도적 관계에서 발생한 박탈과 좌절, 특히 엄마로부터 분리된 외상에 대한 유아의 반응을 이렇게 나타낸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엄마로부터 이렇게 분리되어 어떤 외상에 대해서, 트라우마에 대해서 어떤 좌절과 박탈을 경험할 때 이때 공격성이 올라온다고 얘기를 합니다. 엄마에 대해서 좋음과 나쁨을 함께 경험하면서 이 양가 감정에 따라서 나쁨을 경험하면서 이 공격성이 올라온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자, 리비도적 대상에 대한 공격성을 최초로 불러일으키고 또 양가 감정을 발생시키는 것은 유아가 겪는 박탈과 좌절의 경험이지요. 자, 이 박탈과 좌절의 경험이 나쁜 것만은 아니죠. 이 경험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 안에서 여러 가지 분열과 억압의 기제들이 발생하면서 여러 가지 정신 기제들이 막 만들어지기 시작하고 막 역동적인 심리 내적 구조가 만들어지기 시작하지요. 그러니까 박탈과 좌절이 아이가 감당할 수 있을 만큼만 되어지면 우리의 심리 내적 구조는 신경증적인 구조를 가지면서 튼튼하게 우리가 건강한 성인으로 발달해 나갈 수가 있는데, 너무 박탈과 좌절의 경험들이 크게 될 때 병리적인 것들로 우리가 굳어지게 되는 거겠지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우리에게서는 필연적으로 다가오는 우리의 박탈과 좌절의 경험은 결코 우리를 이렇게 무너뜨리지 않고 우리 안에 그 살아내기 위해서, 존재하기 위해서 다양한 정신 구조를 발생시키는 그런 원인이 되기도 하는 거죠. 공격성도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자, 이런 것들로 핵심적인 개념 정리하면 우리는 역동적인 심리 내적 구조를 가지고 있고 또 자아 구조의 역동적 패턴이 초자아보다 더 깊은 수준에 놓여 있고, 세 번째, 자아 구조의 분화를 발생시키는 것은 그 억압의 역동성은 공격성이라고 이렇게 핵심적인 개념으로 페어벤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 페어벤 이론은 오늘로서 마지막 하고요. 여기까지로 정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